네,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시월 미적분 이십팔 번 문제 보도록 할까요? 함수 y는 x분의 이 파이 뭐예요? 유리함수죠. 어, 그래프 함수 y는 코사인 x, 어, 그래프가 만나는 점 x좌표 중 양수인 것을 작은 것보다 크게 모든 할 때, 자, n번째 수를 에이엠이라 하자. 요놈의 값을 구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 잠깐 그림 한번 그려볼까요? 네, 요거 한번 그림 한번 그려볼게요. 어, 지금, 지금 코사인 함수의 그래프를 먼저 한번 그려볼까 합니다. 코사인 함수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이제 조금 도움선을 한번 그려보죠. 이렇게. 음. 어, 지금 음, 코사인의 그래프는 어떤 형태로 그려집니까? 네. 여기에서 그래프가 이제 출발, 일에 출발하죠. 그래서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내려왔다고 이렇게 됩니다. 뭐, 이렇게 그리죠. 자, 대략 그랬을 때 이렇게 그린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제 얼마냐? 여기가 이 파이예요. 어, 여기가 뭐라고요? 여기가 이 파이예요. 이 파이. 근데 이 파이를 대입하면 일이죠. 이 파이, 일. 여기 있는 이 점을 지나요. 이 점을 지나는 게 바로 저놈이에요. 자, 우리요. 얘가 이제 좀 이 점, 이 점 딱 지나는 거예요. 이 점 딱 지나는 거예요. 이렇게. 어, 자, 그래, 그리고 나서 이제 누구를 그리느냐? 아, 요놈 한번 그려볼게요. 네, x분의. 요거 지나죠? 어, 그래서 얘가 이렇게 돼요. 이렇게. 샥 해서 딱 지나고, 딱 지나고 이렇게 돼요. 이렇게 돼서 이렇게 계속 만나는 거예요. 음. 그럼 이제 우리가 여기는 요놈이 얼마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느냐? 얘가 에이 일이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이거 있지, 이거. 음, 요거. 이거가 에이 이, 얘가 에이 삼, 얘가 에이 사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한번 쭉 그어보면, 여기가 이제 에이 이, 에이 이, 에이 삼, 에이 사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때 여기는 요놈 이 파이, 얘가 이 파이였고, 그럼 여기 얼마? 삼 파이죠, 삼 파이. 얘가, 얘가, 음, 삼 파이, 사 파이, 오 파이 이렇게 돼요. 음. 자, 이런 형태로 이제 우리가 한번 어, 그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는 이제 요놈을 조금만 좀 줄여볼까요? 이제 어차, 어차피 우리는 여기는 요놈을 이용해서 뭘 구할 거냐? 이제 저기 저놈을 이제 나타내야 돼. 이걸 나타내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됩니까? 결국 여기는 이 교점의 근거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죠. 어떤 근거입니까? 여기는 여러분요, 음, 여기서 생각한 거예요. 어, 코사인 요거를 하기 위해서요. 여기는 x 여기, 여기 집어넣었을 때 에이엔을 집어넣으면 당연히 식이 성립합니다. 왜? 그 교점이니까. 그러면 두 개 같다고 놓고 에이엔을 집어넣으면 되고 에이엔 플러스 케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따라서 자, 얘는 이거 만족입니다. 에이엔 플러스 케이, n 플러스 케이 분의 이 파이. 얘는 뭐하고 똑같냐? 코사인, 코사인 에이엔 플러스 케이, n 플러스 케이 얘하고 똑같습니다.
근데 이제 보니까 제곱이 돼 있어요. 제곱하면 얘도 제곱을 해야 되겠죠. 이렇게 제곱, 그 다음에 얘도 제곱, 얘도 이제 뭐 이렇게 제곱할까요? 이렇게 제곱, 그 다음에 얘도 제곱하면 얘도 제곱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 다음에 n이 또 곱해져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뭐 식을 쓸 수 있냐면 여기서 이 식을 쓸 수 있어요. 자, 어, 어, 자, 보세요. A, A, N 플러스 K, 요놈의 전체 제곱분의 사 파이 제곱, 사 파이 제곱, 그 다음에 곱하기 n, 곱하기 n이죠. n은 여기다 곱할게 n. 여기는 요놈하고 뭐하고 똑같냐? n 곱하기 n 곱하기, 자, 코사인, 코사인 제곱에, 제곱에 a, n 플러스 k 이렇게 쓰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어, 이해하시겠죠? 자, a n 플러스 k 뭐 괄호 해줄까요? 어, 우리 이제 여기도 괄호가 돼 있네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는 요 놈이 바로 이제 이 놈의 결과예요. 그럼 우리는 여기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가져야죠. 어, 관심을 가질 때 우리가 a n 플러스 k의 범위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자, a를 빼고 에이 이나 뭐 에이 삼이나 전부 다 이제 뭐 에이 이부터 시작하면 뭐 얘가 아, 뭐 파이, 얘가 이 파이, 그다음에 삼 파이, 그다음에 사 파이, 오 파이 뭐 이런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어, 얘가 이제 어, 파이, 이 파이예요. 이 파이, 파이와 이 파이, 그다음에 이 파이와 삼 파이 사이에 a가 있어요. 삼 파이, 사 파이. 그러니까 결국 여기 있는 이 a n 플러스 k 있죠. a n 플러스 k는 다음과 같은 범위 안에 있다라는 걸 우리가 챙길 수가 있습니다. 좀 다른 걸로 한번 써보면 a n 플러스 k라고 하는 것은요, 일보다 큰 범위에서 언제나 n파이와 누구 사이에 있느냐? n파이와 n 플러스 일 파이 사이에 꼭 끼어 있더라 라는 것 정도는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저기 저놈이. 그럼 이제 우리가 여기는 요놈의 범위를 구하기 위해서 또 제곱을 한번 해볼 수가 있죠. 이거 제곱을 하게 되면, 이거 제곱을 하게 되면 당연히 이거 제곱과 이거 제곱 사이에 또 다 뚫려 있는 겁니다. 자, 이 제곱 제곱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쓸게요, 그냥. 어, 그래서 이제 어, a n 플러스 k의 제곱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또 a n 플러스 k 제곱 여기는 요놈 이 안에 넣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넣게 되면 어떤 모양이 만들어지냐면 다음과 같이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자, a n 플러스 k, n 플러스 k 이놈의 전체 제곱 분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요놈과 요놈 사이에요. 자, 요거 자리 바뀌는 거 아셔야 돼요. n 플러스 일의 제곱 파이 제곱, 그 다음에 분의 일, 그 다음에 얘는 자, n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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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 제곱, 파이 제곱, 요놈 분의 일, 요 사이에 껴있어. 그럼 여기는 요 놈의 범위, 요 놈의 범위를 우리가 쓸 수가 있는데, 여기는 요 놈의 범위가 이제 요거 나누면 되잖아요. 나누면 되니까, 어, n 플러스 일의 제곱분의 n 플러스 일의 제곱분의 파이 제곱 파이 제곱 날라가고요. 사엔이 되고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다 쓴 게 바로 다음 같은 거예요. 어떤 거를 쓸 수가 있느냐. 여기 요놈은 n 플러스 일의 제곱, n 플러스, 어, n 플러스 일이 아니라, 아, 이거 잘못 썼다. 여기는 n 플러스 k잖아요. n 플러스 k, n 플러스 k 플러스 일인데.
아, 여기 n자리에 이것도 좀 잘못 썼군요. 자, 여기는 요거를 좀 바꿔 쓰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이제 이거 뭐가 나오냐면 이게 나와요. 자, n 플러스 k 플러스 일인데 선생님이 좀 잘못 썼다고요. 요놈이 제곱 파이 제곱 분의 일. 그 다음에 여기는 요놈이 a n 플러스 n 플러스 k, k 요놈의 제곱 분의 일. 그 다음에 얘가 이제 n, n, n 플러스 k 요놈의 제곱, 요놈의 제곱 이제 뭔 짓을 한 거야? 파이 제곱 요분의 일이 된다고요. 그래서 이제 얘가 써보면 n 플러스 k 플러스 일 제곱 분의 파이 제곱 약분했어요. 그 다음에 n 곱하기 사 엔 이게 처리가 됩니다. 얘보다 크고요. 누가 n 곱하기 코사인 제곱에 자 a n 플러스 k 얘가요. 이렇게. 그 다음에 또 뭐보다 작냐? 얘가 이제 어, n 플러스 k, n 플러스 k 요놈의 제곱, 그 다음에 사 엔 요거보다는 더 작다 라는 게 여기 있는 요놈의 범위입니다. 되셨죠? 어, 그럼 이제 우리가 여기는 요놈이 요거 요거 사이에 껴 있어요. 그럼 이 자리에 이제 얘를 넣는 거하고 얘를 넣는 거를 계산해 보시는 거죠. 먼저 이것부터 한번 넣어볼게요. 자, 여기는 요거 넣으면 limit. 자, 이제 여기는 요거를 하얀색으로 할까? Limit, limit. n을 무한대로 보냈어요. n을 무한대로 보냈을 때 시그마 k는 일서부터 n까지 가는 겁니다. 그 다음 요놈을 그대로 넣어주면 바로 n 플러스 k의 전체 제곱, 그 다음에 사 엔이 되고, 얘를 처리하려면 이제 정적분으로 고쳐서 처리를 할 수가 있죠. 정적분으로 고치면 뭐가 됩니까? Limit 시그마 integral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요는 분자분모를 n제곱으로 나눠야 돼요. n제곱으로 나누면 얘가 뭐가 되느냐? 얘가 이제 이렇게 돼요. 이제 이게 어, 일 플러스 n분의 k, n분의 k 요놈의 제곱, 그 다음에 사, 그 다음에 여기 n분의 일 이렇게 처리가 돼요. 그래서 얘가 어, 일부터 이까지, 일부터 이까지 x제곱, x제곱 분의 사, 그 다음에 dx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거를 적분하면 뭐가 돼요? 적분하면 음, 마이너스, 마이너스 x분의 사가 되고요. 얘가 이제 일하고 이가 되는 거죠. 음. 자, 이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하니까 이가 된다라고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 있는 어, 오른쪽에, 오른쪽에 결과값, 여기는 요놈의 결과값 붙여서 결과값 구했습니다. 그럼 왼쪽도 구해야 되죠. 왼쪽은 그럼 어떻게 구합니까? 왼쪽도 이제 여기 있는 요놈에서 뭐만 들어오냐면 왼쪽은 선생님 여기다 이제 요거만 할게요. 여기 플러스 일만 딱 들어오는 거예요. 이렇게 플러스 일. 그 다음에 여기서 k 플러스 일이 붙어요. 이렇게 k 플러스 일. 어, 붙는 건데 얘는 뭐하고 똑같냐면요. 여기는 요놈의, 요놈의 전체 내용에서 자, 일, 그, k는 일서부터 어, n까지인데 k가 뭐서부터요? 어, k가 일서부터 n까지인데 여기는 요놈을 여기 플러스 일 빼고요. k가 뭐서부터 이서부터 n 플러스 일까지 고친 거하고 똑같아요. 그런데 정적분에서 그 맨 앞에 하나와 맨 뒤에 하나 더하고 빼고는 한두 개 뭐 상수개만큼 더하고 빼고는 아무런 관계가 없어요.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여기는 이 값의 결과도 똑같이 얘가 나와요. 이가 나옵니다. 나와서 결국 여기는 요놈 왼쪽의 극한도 이가 나오고 오른쪽의 극한도 이가 나오니 요놈의 극한 당연히 이가 나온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요놈은 값이 이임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